안녕하세요. 환희윤 아빠입니다. 제 차는 19년 10월 24일 날 등록한 차량이고 아직 한 1년 4개월 됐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핸들에 이렇게 주름이, 이게 뭐 차 출고해서 그냥 그대로 뭐 핸들 커버도 안 씌우고 그랬는데 이렇게 주름이 오는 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거 아직 보증기간이 남았으니까 AS를 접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핸들 열선 있는 차량이라 그런 건지, 이게 핸들 재질이 전에 2003년식 구소렌토는 제가 신차 뽑아서 16년 타다 폐차했는데 그 차는 핸들 열선 기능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차는 한 10년 정도 타고 나니까 이런 현상이, 동일한 현상이 나타났었는데 이 차는 핸들 열선이 있어서 그런가요? 일단 블루핸즈 보증기간 남았으니까 블루핸즈 접수해서 AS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비슷한 연식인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